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저는 절대 안 춥습니다.
제가 사나이다.
사나이 사나이 수비병 아프 상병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충성! 이번에 새로 들어온 소유비 일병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니, 눈이 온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눈이 다 녹아있었습니다. 오늘의 유격훈련의 조교분들은 여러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끄러워 이 개새끼야! 지금부터 국민체조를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섯.
국민체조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너무 깁니다. 너무 깁니다. 여러분들이 훈련을 시켜주셔야 제가 이따가 밥을 먹을 수 있지 말입니다. 저는 콧물을 절대 먹지 않습니다.
유비내정직님이 별풍선 스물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별풍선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 앞구르기 실시 이뻐 이뻐 뒷구르기 실시 이뻐 이뻐
뒷구르기 실시.
뒷구르기 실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 남북간의 철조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무국수 님이 별풍선 서른 개를 선물했습니다. 앞구르기 연속으로 십 회 실시한다.
앞구르기! 앞구르기 연속 십 회 실시. 자, 여기는 철조망, 여기는 지비무장지대. 응답하라, 응답하라 비둘기, 응답하라 비둘기. 철조망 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응답하라. 어, 어.
감절부절.
하나, 둘, 셋.
너 안되겠다. 지금 당장 비닐하우스 짓고 온다. 실시. 뛰어.
비닐하우스 찍고 온다. 실시. 비닐하우스 찍고 온다. 실시.
어?
주위복에서 현역이냐고 물어보셔서 훈련 중이라고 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엄마가 보고 싶습니다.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응답하라, 응답하라. 통신보안, 통신보안. 무슨 일 있는 건가? 무슨 일 있는 건가? 나 소시진대야. 비둘기, 정신 차려라. 나 소시진대야. 비둘기, 비둘기. 우와! 수류탄 투척. 펑, 펑. 비둘기대기 괜찮은가? 김상병! 우와, 내 전우를 지키지 못했다. 우와! 일단 시간이 지금 한 시 삼십 분이지 말입니다. 밥 먹으러 가면 안 되겠습니까? 예! 밥 먹으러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소유비 연명 식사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식량은 대용량 볶음김치 비빔밥과 대용량 제육 비빔밥 고추장 소고기 비빔밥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을 넣고 십 분을 기다리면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는 얼음 식혜입니다. 아, 달아요. 일단 김치 먼저 먹어봐요. 제육 비빔밥 고추장형에는 고소한 참기름이랑 소고기 고추장 비빔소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볶음김치 비빔밥에는 밥이랑 볶음김치가 따로 있는데 이거 볶음김치는 이거 밥 익은 다음에 비벼 먹으라고 써 있습니다. 순보리 밥도 줘야겠다. 나도 먹는데 니도 먹어야지. 딱 맛있다.
잠시 후.
자, 이제 비빔밥이 다 완성되었으니 한번 열어보겠지 말입니다. 오, 밥알이 굴러다니지 말입니다. 아직 안 된 건가? 다 된 거 같은데. 볶음김치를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비비면 이렇게 색깔이 돼요. 여러분, 아, 아픈 한병님들 잘 먹겠습니다.
어?
필승! 와, 핵꿀맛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너 왜 그래? 그거 빼줘야지. 목에 뭐 걸렸어? 왜 그래? 토해, 토해, 토해. 토해, 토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토했어? 토한 거 맞아? 뭐야? 쟤도 관종이지 말입니다. 주인 닮아서. 와.
허춘불 가만히 있으라잉. 뒷구녕에 한 번만 더 가봐. 이놈 아닌 거야, 이놈.
충분히 똥꼬 막혀서 누려고 힘주는데 안 나오니까 아파서 저 소리 내는 거 같음.
어? 야, 변비야? 맨날 뭐, 맨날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여기 있는 밥도 넣겠습니다. 원래 진정한 짬밥은 다 때려 넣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라죽 아니겠습니까? 오, 맛있지 말입니다. 아, 식사 끝! 잘 먹었습니다. 와, 개춥다. 와, 씨부레. 여러분, 이제 춘불이 타임 가보고 저는 이걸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춘불아, 한병님 길게 똥 차려! 밥맛이 개꿀맛이시지 말입니다. 조용히 하지 말입니다. 달려! 식류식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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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